올해 삼만 팔천여 명이 입학했는데요. 여섯 번째 학위에 도전하는 학생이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화제의 주인공은 문화교양과에 입학한 장웅상 씨로 학생들도 가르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민희 국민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성남시 학습관의 중국어, 중국문학 특강 시간입니다. 방송대는 전국 곳곳에 지역학습관을 설치해서 일주일에 세 번 정도 저녁 일곱 시 이후에 특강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특강 강사는 장웅상 박사입니다.
저희가 지금 필요로 하는 그 중어 중문학과에 관계되는 그 수업뿐만 아니고 언어라든가 문화라든가 아주 다양한 방면에 많은 재능을 가지고 계셔서 저들에게는 상당히 좀 도움이 되고 있고.
성남학습관에서뿐만 아니라 어, 총학 전체적인 부분에서도 정책국장을 맡으실 정도로 열심히 일을 하시고.
장 박사는 지난 십 년간 관광학, 국어 국문학, 중국어 중국문학, 일본어 일본문학, 교육학 등 다섯 개 학문의 학사 학위를 이 년마다 땄습니다.
영문학 박사학위를 받고 이렇게 또 공부를 해보니까 제가 많이 부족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어, 다양한 학문을 공부해서 다양한 지적인 어떤 욕구를 충족시키는 것, 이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프리랜서로서 번역가, 강연가, 작가 일을 하고 있는 장 박사는 작년에 한국 신춘문예 수필 폼페이와 나폴리로 문단의 수필가로 등단하기도 했습니다. 인문학에 대한 관심이 많은 장 박사는 올해 방송대 문화교양학과에 입학함과 동시에 고려대학교 대학원 국문과 한문학 전공에도 입학했습니다.
앞으로 제가 인문학을 좀 많이 이것, 어, 영문학, 국문학, 중문학, 일본학 이런 걸 공부했기 때문에 그런 걸 통해서 인문학, 좀 특히 이제 특강 강연가가 돼서 많은 인문학을 좀 사람들에게 좀 전도하는 이런 게 좀 제 앞으로의 꿈입니다.
많은 사람에게 영어를 쉽게 익히게 해주는 영어 전도사가 되고 싶다는 꿈도 갖고 있는 장 박사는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부인의 내조가 가장 큰 버팀목이라고 말했습니다. 학문에 관한 한 다른 사람의 추종을 결코 허락하지 않을 정도로 열정이 충만한 장 박사의 무한한 도전이 언제까지 그리고 어디까지 계속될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국민리포트 이민입니다.